알로하 하와이. 난 정말 하와이를 가고 싶어요. 음, 밥 먹기 전에 운동하는 거랑 내가 배웠거든. 이렇게, 이렇게 하는 손가락질 딱 여기다 대고. 이거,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내가 보고 배웠는데, 이거 보는 즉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냐, 뱃살 빠지는 거 정도. 빡세, 빡세, 빡세. 이거를 매일 너무 조금 힘들어. 근데 또 하나도 힘 안 들어. 오 분. 이거 오 분, 우리 오 분 미팅인데, 음, 모든 건 만남이거든요. 어, 만나요, 자꾸. 음, 운동인데. 운동은 나중에 하고, 지금은 밥을 먹어. 한 끼, 오늘 한 끼는 내가 즉석 요리. 어, 밥솥에 있는 식은 밥이랑, 음, 우리 가, 가시, 청갓, 새끼, 청갓, 새끼, 새끼들이야. 새끼가 맛있어, 확실히. 음. 먹어보겠니? 아, 할머니 밥상 한 끼, 오늘 한 끼는. 어, 냄새가 벌써 달라. 그리고 싱싱하면 여기다 김하고 계란 똔똔 추가하면 좋은데, 오늘 지금 미팅이 두 시에 있기 때문에 빨리 먹고 가야 돼요. 음, 음. 우리 크리에이션 창조주 하나님 닮아서. 음, 음, 너무 맛있어. 음, 음. 맛 이쁘다요. 기분 좋아지마. 승현이는 감사한 만장이야. 음, 그거 맛있잖아. 이거 그냥 센티멘탈한 가을이지만은 그 맛있는 한 끼를 해가지고 뜰어버려야 돼. 집중을 할 때도 하고 패스할 건 하고 이래야 되거든. 음, 내가 별거 없어. 이건 뭐냐면은 음, 굿스멜로 메밀, 모밀, 모밀인지 메밀, 메밀인 것 같아. 이거 우리 집 저기 나가면은 이거 전문 식당 있는데 거기서 사왔거든. 메밀 차를. 아, 뜨거. 너무 뜨겁다. 같이 먹는 거야. 짜니까 그냥 아, 맛있어. 이렇게 맛있지. 음, 음, 딱 이 인분인데 우리 집에 할아버지 <coughs> 대식구인데, 아, 대식구요. 얼마 못 대보살 나라 마시고 나라 민족에게 하고 이제 기도심이다 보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식구들이 있어요. 어, 저기 이태원 저거 봐봐. 분명 귀신이 있지. 귀신이 없, 귀신 그 귀신밥이 된 거 아니야. 귀신들 있지. 그리고 마귀도 있지. 하나님도 있지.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우리가 안, 안 믿으면 안 돼요. 다 또 스토리 옛날 전설 따라 삼천리 뭐 이런 거 통해서 뭐 우리가 다 보고 들었잖아. 공부했잖아. 그래도 공부요. 그럼 그때 그때 아 세상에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서방 요수리 공주 핑크백 핑크 공주구나. <laughs> 가을, 가을의 미식. 가을하면 너무 풍성하잖아. 모든 것이 먹을 것도 많고. 아. 얘네들 어. 아, 할머니 의자 하나 갖고 와라. 앉아서 식탁 딱 좋다. 그냥 들고 움직일 필요가 없어. 그냥 여기다 응? 응, 까서 그냥 응? 바로 해가지고 싱크대 응. 식탁. 아유, 고마워요. 좋아요, 구독은 감사합니다. 감사하게 되시면 소원성취불이에요.